안녕하세요. 루돌프 슈타이너의 저작은 정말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넓고 깊은 영적 세계를 탐험하는데 어, 좀 도움이 될 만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슈타이너 전집 보충 문서 지에이 사십 에이인데요. 이걸 같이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슈타이너의 시와 명상 세계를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뭐랄까 핵심 정보들이 여기 모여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지에이 사십 에이 문서는요, 슈타이너 연구자나 좀 더 깊이 알고 싶은 독자들에게는 정말 어, 보물 같은 사료죠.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에 슈타이너 시집이 나오고 나서 그 이후에 새로 발견된 격언이라 명상 구절들 이런 것들을 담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최신 업데이트 같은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천구백십 년대쯤에 슈타이너가 직접 출판했던 시들이 있어요. 그 시들의 자필 원고 사본, 그러니까 팩시밀리죠. 원본 느낌 그대로 볼 수 있는?
와, 자필 원고 사본이요. 그건 정말 귀한 자료겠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실용적인 부분은 바로 색인 기능입니다. 슈타이너 전집, 그 지에이 전체에 흩어져 있는 시, 격언, 명상들 있잖아요. 이걸 알파벳 순으로 쫙 정리해서 찾아볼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아, 슈타이너 시나 격언이 그렇게 여러 곳에 흩어져 있었나요? 그게 왜 그런 거죠?
네, 맞아요. 슈타이너의 영감이라는 게 딱 한 권의 시집에만 담긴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지에이 사십 권에는 영혼의 달력처럼 좀 알려진 시들이나 일반적인 격언, 기도문 같은 게 모여 있고요.
네네, 그건 저도 들어봤어요.
그리고 지에이 이백육십칠 권, 이백육십팔 번 같은 경우는 슈타이너가 운영했던 좀 더 음, 심화된 영성훈련 그룹이랄까요? 거기서 사용했던 영혼 수련 지침이나 만트라, 내적인 집중을 위한 그런 구절들이 담겨 있어요. 특정 시간대에 맞춰진 명상도 있고요.
아, 밀교 학교에서 썼던 자료들이군요.
네. 그리고 또 지에이 이백육십일 권은 고인을 위한 추도문 모음집인데 거기에도 종종 격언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막 흩어져 있으니까 특정 구절이나 주제를 찾으려면 통합적인 색인이 없으면 너무 힘든 거죠.
그렇겠네요. 정말 보물지도 같은 역할을 하는 거군요. 이 사십 에이가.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럼 이 사십 에이 문서 자체에도 새로 추가된 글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건 어떤 내용들인가요? 좀 궁금한데요.
아, 네. 새로 추가된 것들은 대부분 아주 개인적이고 또 실용적인 명상 구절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아침 명상 같은 거요. 태양이 밝아오고 별들이 사라지네. 영혼이 밝아오고 꿈들이 사라지네. 뭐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구절이 있는데 하루를 시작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겠죠.
오, 좋네요. 아침에 하기 딱 좋겠어요.
네. 또 저녁 명상으로는 어, 별이 빛나는 밤하늘을 생각하면서 세상의 광활함 속에서 경건하게 찾으리, 희망하며 용기 내어 찾으리, 내 영혼의 빛, 사랑, 진실을, 이런 구절도 있고요.
와, 굉장히 서정적이면서도 힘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심지어는 어떤 특정 인물의 상황에 맞춰서 슈타이너가 직접 건넨 그런 맞춤형 명상들도 꽤 많이 발견됐어요.
맞춤형 명상이요? 와, 정말 개인적인 조언이었네요.
네, 뭐랄까 요즘 말로 하면 거의 일 점 일 영적 코칭 같은 느낌이죠.
허허, 그러네요. 백 년도 더 전에 이미 그런 걸 하고 있었다니 놀랍네요. 이렇게 개개인하고 깊이 소통했던 슈타이너의 모습을 보여주는 혹시 다른 좀 인상적인 이야기도 있을까요? 이 자료와 관련해서요?
아, 네. 아주 강렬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사십 에이 문서에도 그 기록의 일부가 남아있는데요. 한 러시아 철학자가 슈타이너를 찾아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좀 음, 독특한 주장을 했죠.
어떤 주장이었는데요?
자기가 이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에 이제는 자기가 세상을 파괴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자기가 이미 살인을 저질렀다고 믿고 있었어요. 일종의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던 거죠.
헉, 정말 충격적인데요. 어떻게 그런 사람을 슈타이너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슈타이너의 반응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아주 침착하고 또 통찰력 있게 대처했어요.
일단 그 철학자의 주장, 내가 창조자다라는 걸 정면으로 부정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네, 대신 이렇게 부드럽게 물었다고 해요. 당신이 모든 것을 창조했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당신의 어머니를 언제, 어떤 세부 사항까지 포함해서 정확히 기억하실 수 있습니까? 하고요.
와, 정말 예상 밖의 질문인데요.
그렇죠. 그 질문 안에 핵심이 있는 거예요. 그 철학자의 주장이 실제 행위가 아니라 강박적인 관념, 일종의 환상이란 걸 간파한 거죠. 그래서 그 거대한 망상에서 관심을 돌려서 아주 구체적인 일상의 사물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작은 행동들을 집중하도록 유도했어요.
아, 현실 감각을 되찾도록 도와준 거군요.
네, 그리고 뭐 알코올 같은 자극적인 걸 피하라는 아주 실질적인 조언도 덧붙였고요. 그 사람의 과도한 책임감이나 죄책감을 좀 덜어주려고 한 거죠. 그리고 이 조언 내용을 직접 글로 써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야, 정말 슈타이너다운 접근법이네요. 상대방의 세계를 존중하면서도 현실로 이끌어주는 지혜가 엿보입니다. 자, 그럼 그 외에 이 사십 에이 문서에서 우리가 또 주목할 만한 점이 있을까요?
네, 아까 잠깐 말씀드린 그 자피로 원고 팩시밀리도 물론 중요하고요. 역시 가장 큰 가치는 그 포괄적인 색인 기능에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뭐 희망이나 용기에 대한 슈타이너의 구조를 찾고 싶다. 그러면 이 색인에 딱 펼쳐보면 되는 거예요.
아, 키워드 검색처럼요?
네, 비슷합니다. 그럼 전집 몇 권 몇 페이지에 관련 내용이 있는지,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원본 자료가 보관된 아카이브 번호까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이건 뭐 연구자뿐만 아니라 슈타이너 사상을 좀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정말 필수적인 도구죠.
정말 그렇겠네요. 시간도 엄청 절약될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요. 이 문서에는 루돌프 슈타이너의 것으로 잘못 알려진 격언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과 실제 저자를 밝혀놓은 목록도 들어있다는 거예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재미있네요.
네, 예를 들면 유명한 시인 크리스티안 모르겐슈테른의 시 일부가 슈타이너의 것으로 잘못 알려져서 돌아다니기도 했거든요.
그런 오류들을 이 문서에서 명확하게 바로잡아주고 있습니다. 저작의 진위 여부를 가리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정확한 정보 전달에도 기여하는군요. 오늘 루돌프 슈타이너의 방대한 시와 명상 세계를 항해하는데 아주 유용한 지도 GA 사십 A 문서를 살펴봤는데요. 단순히 정보를 요약하는 걸 넘어서 슈타이너라는 인물의 사상과 또 인간적인 면모까지 함께 엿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슈타이너가 남긴 이런 짧은 명상이나 격언들은 그냥 읽고 끝나는 글이 아니었어요. 대부분 특정한 내적 수련 과정이나 삶의 어떤 순간들과 깊이 연결된 그런 실천적인 지침들이었거든요.
네, 의미가 깊네요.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영적인 안내자의 글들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지, 혹은 한 인물의 방대한 지적 유산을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지 말이죠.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슈타이너를 더 깊이 탐구하는 좋은 시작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귀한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